나야, 씨, 쟤디 여기까지 왔어요. 여기까지. 저도 까지여기까여기까링 여기까지. 이기까 이거 기까 여기까지. 여기까지. 여기까스트기까지스기까지 여기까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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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 에. 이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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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 4 3 2. 컴백 컴백 컴백. 컴백 노리스 컴백 노리스 컴백 노리스 컴백 노리스. 넘어섰어? 팀 맞았던데. 우리 섰어요. 팀 맞았어요? 음. 계속 와 계속 와. 이스트로아 이스트로아 노스 이스트로아. 노스 이스트로아. 맞은다. 예, 노스 이스트로아. 근데 딜러 지금 많이 돼 가지고 지연해 줘. 인사이드 미5 4 3 2 1 인사이드 인사이드. 딜 없나?

이스트 인사이드 정화 좀, 정화 좀, 정화 가안 돼. 인사이드 커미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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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 t c 사이드히 a s 사이드히 e e 사이드히 i t u 이드 n 미스트 인사이드 up 이스트로와 계속 i t up 사우스 이 d e hit up inside. Come 이스 s t inside, come on, east, c 인사이드 a s t come east, come e a 스 t South 아 a s t 사 o m e e a 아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 사우스 이스트로 정화 빨빨 떨고 줘 뭔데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사우스 이스트로와 큐탑차 인사이드 큐탑치고 사우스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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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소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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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 해서 볼 거야 초크 해서 온도 척5 5 3 2 1 옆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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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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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가계속가사우스로소사우스로 캐소가 캐소데캐데가 캐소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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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 사우 캐소가 캐소가 캐가 캐소가 캐가 싸우스로 가, 싸우스로, 웨스트로 외가, 웨스트로 가란말아닌데 싸우스로 와, 싸우스로 와, 싸우스로 와, 싸우스로 컴 싸우스, 컴 싸우스, 컴 어디가 컴 싸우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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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이드 오미파이 포, 3, 2, 1, 인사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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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이 인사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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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이사이드인사이사이드인사이사이드인사이사이드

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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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. 안 죽노 c k come back. Ah, and you know it's 이스트 인사이드 큐 a s c h o o 이 i l e go, b a t h r e e t n e 인사이드 사우스 데몬 사우스 데몬 사우스 내려가 사우스내려려 사우스 내려가 사우스 내려가고 사우스 t t 사우스 o u 인사이드 t t 사우스 o u t h Little, South l 사우스로 와 South Little, South Europe, South Europe, s 줘 힐업 h Europe, South Europe, South Europe, South Europe, South e u r o e e t h o o e <목소리도> 앞에 채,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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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 앞에 힐, 앞에 힐, 앞에 이라바 앞에 이라바 앞에 이라바 앞에 이라바 앞에 이라바 아 이거 어 아, 잠깐 우리 그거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South로 계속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계속 와 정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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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Come s o u t Come South Come South Turn Northway Turn Northway Turn Northway Turn Northway Turn Northway Turn Northway North D North North o r t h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 Inside도 풀 준비 Come North East Come North East Come North Come n o r t Come North o r t h Skating 인사이드 미, 레디, 레디. 인사이드 5, 4, 3, 2, 1. 인사이드, 인사이드, 인사이드. 컴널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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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널. 캐링널, 캐링. 인사이드 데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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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몬. 데몬, 놀스 웨스트 줄까? 놀스 웨스트, 놀스 웨스트로, 놀스 웨스트 킴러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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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킴러닝. 인사이드. 우리가 로보가 너무 안 켜져. 로보 다 어디 있어? 로정빈들 로보 어디 있어? 로보 켜. 인사이드. 이스트, 이스트 케어 주고. 노스웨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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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스웨스트와. 계속 와요 노세트 음, 들어가. 노스에 들어가. 노세트 들어가. 노스들가 인사이드 볼 준비해. 캡 커밍. 캡 커밍. 캡 커밍. 인사이드에 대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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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이드 바이프. 4, 3, 2, 1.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. 나이스 컵널스. 컵널스 캡 커밍. 놀스에. 캡 커밍. 놀스에. 계속 와야 돼. 계속 와야 돼. 그 계속 와야 돼. 노스트히 노스에트 히업히라히 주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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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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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스트캡잉캡 커잉. 캡 커잉. 캡잉잉잉잉스에트스트스트스트스트스트스에트트스트스스 Come nurse, come nurse, come nurse. Those rest to those r s t o t h o e r s t inside the inside the fortune. Be inside r e a d y Inside r e a d y Keep coming. Keep coming. Coming, keep coming. Keep coming. Keep coming. Keep coming.